He's called the grandson of the wind, son of the son of the wind. 제가 운이 좋게 거기 고향 위에 샌프란 갔다 왔어요. 야구 경기 보러 이정후 직접 만났는데 그 후기 남겨드리면서 미국의 이정후 Korean 야구 선수에 대한 찐 반응 좀 알려드릴게요.
크리스 이슈 Kris Issue.
I'm from San Jose, right below San Francisco. 우리 프로 야구 MLB 캘리포니아에 다섯 팀 있어요. 근데 Bay Area, 우리 샌프란시스코 Bay이라고 그 끼고 있는 도시 두 개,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오클랜드. MLB 프로팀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Giants and Oakland A's. 그래서 어릴 때는 저는 프로 야구 보러 가면 오클랜드 가기가 조금 애매하고 샌프란 보러 자이언츠 보러 갔습니다. 예, 마침 그날도 그 경기 치르는 날은 Korean Heritage Night이었어요. 예, 한국의 문화 그 유산의 날인데 그거는 예전에 하던 날인데 한참 쉬었다가 코로나 때문에 쉬었다가 오랜만에 이정후 선수 영입한 계기로 다시 하자. 그래서 한 6, 7년 만에 처음으로 한 거예요. 아, 또 의미가 있었죠. 정말 미국 그 전국 야구장 중에 정말 아름답고요. 만view 플러스 마늘 튀김, 네, 감티, 마늘 감티로 유명합니다. Korean Heritage Night 하면서 마늘 감티에다가 김치 또 햄 추가해서 퓨전 음식 이렇게 나왔고요. 뭐 김치 케사디아, 그 다음에 핫도그, 한국 핫도그 이거저거 한식 먹으면서 이정후 직접 보면서 정말 현타가 왔어. 내가 원래 이쪽 잘하던 사람인데 한국에서 날아와가지고 한국 사람 이렇게 지금 제일 1등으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선수들 중에 1등이란 평판 받으면서 직접 경기 치르는 게 보는 게 다 왔다. 아, 이건 너무 신기하다. 대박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회가 새로워서 이정후 이 타격할 때 제가 카메라 켰어요. 그래서 직접 이 안타 치는 게 제가 찍었습니다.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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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려 하면서 뭐 태극기 좀 이렇게 전달하면서 한국, 뭐 미국, 뭐 한미동맹, 이정후 정말 분위기가 최고였습니다. 그날 경기 자이언츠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아, 우리 가서 그런가? 아주 이정후 multi-hit 홈런도 쳤고요. 홈런 포함으로 multi-hit 경기 쳤고 이겼습니다. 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를 이겼고요. 마지막에 이기면 오라클 파크 홈 경기장에서 이기면 이런 노래 나옵니다. I Left My Heart in San Francisco by Tony Bennett. 미국 국민 가수신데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샌프란시스코에 대한 남다른 애정 가진 형님인데 오랜만에 들으니까 저도 좀 뭉클해졌습니다. 사실 어릴 때 산호세 고향인데 산호세 자이언츠이라고 Triple A 팀 있어요. 마이너 리그 팀인데 그 우리 집 바로 앞이에서 경기장. 근데 거기 잘하면 거기도 월급 좀 받는 프로 선수들인데 잘하면 MLB 진출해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로 가요. 그래서 어릴 때 자이언츠 많이 거기 들어가기 전에 그 선수들 많이 응원도 하고 그런 추억이 많은데 다시 그런 추억들 좀 살리면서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
크리스 이슈
그리고 야구 타율 있잖아요. 타율. 지금 이정후가 2할 이렇게 조금 떨어지지만 3할 올라갔다가 조금 2할, 3할 그 사이에 있는데 타율은 사실 그렇게 통계 중에 그렇게 중요한 통계가 아니에요. 출루. 일단 출루해야 득점하니까 출루율이 제가 느끼기에 조금 더 중요한데 다른 것도 더 중요한 거 많은데 사실 정말 복잡해요. 근데 타율은 일반 사람들, 그냥 일반 평범한 그 야구 지식 있는 사람들, 팬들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통계니까 3할 이런 거 나오면 간지나게 들리잖아. 3할 가자. MLB에서 3할 가는 게 하늘의 별 따기죠. 그래서 이정후 3할 갔다는 게 와, 잘한다는 게 증명했고요. 큰 계약금 줬다는 게, 잘 줬다는 게, 값어치 있다는 게 증명했습니다. 사실 많은 미국 그 야구 전문가들 얘기하는데 스포츠 통틀어서 모든 동작 중에 가장 어려운 게 안타 치는 게, 그 속도에 그 정확한 타이밍에 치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예요. 나 같은 사람 이렇게 농구 뭐 한 100번 하면 언젠가 들어가지. 농구 이렇게 던지면 네트 들어가지. 근데 치다가 100번 쳐도 못 칠걸? 야구는 정말 멘탈이 강해야 돼요. 인생 같은 스포츠야. 이정후 멘털에 대한 정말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강멘털, 멘탈 슈퍼맨. 이정후 만날 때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뭐 어머니 덕분에 잘 구경하고 있습니다. 샌프란 구경 너무 감사합니다. I'm a hooligan 이렇게 저 영어로 얘기했는데 영어 잘하더라고요. 기자회견할 때 이제 한국말 하는 거 들었지만 영어 잘해요. 오케이, I'm a hooligan 이렇게 얘기했는데 조금 쑥스러워했어요. hooligan 이렇게 제가 막 들이대니까. 근데 확실히 그 팬심이랄까? 팬심, 팬 서비스. 팬 서비스 정말 좋아요. 초등학생들, 한국에서 날아온 사람들 그냥 다 사인도 해주고 스프링 트레이닝 할 때도 아마 유일하게 뭐 많은 선수 들어가는데 유일하게 뭐 팬 이렇게 사인 달라고 하면 이렇게 좀 바로 가서 사인해주는 편이에요. 팬이 없으면 야구도 없다. 이런 멋진 말도 남겼고요. What? 와, 이 선수 지금 전성기인가요? Is he a prime time guy? 아, 미국 그 TV도 황금 시간 prime time이라고 하죠. 뭐 저녁 뭐 8시 그때쯤 prime time guy. 야구에서는 정말 황금 선수. 예, 전성기 지금 중인 선수. 진짜 샌프란의 스타가 됐어요. 저지 그 판매율이 1등일 걸 엄청 팔려요. 많은 사람들 어릴 때 거의 동네 모든 남자들이 리틀리그 야구 쳤어요. MLB 빅리그, 빅리그라고 리틀리그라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흔한 문화인데 저는 한 초등학교 때부터 한 뭐 5, 6년 쳤는데 투수, 선발 투수였고요. Oracle Park remains the hardest place in MLB to hit homers. Fly balls can be knocked down by the wind coming off the cove. The wall in right field is up to 25 feet high. 아, 그래서 홈런 치기 어렵다니까요. 오라클 파크 구조상 정말 홈런 치기 힘들어요. 아, 이거 플라이볼 있죠? 플라이볼 바로 뺑! 바람 맞아가지고 바로 다운됩니다. 그리고 우익수 뒤에 뭐 담장 있죠? 25피트 높이. 엄청난 높이에요. I love him. He's so, so handsome. 아, 외모에 대한 코멘트가 많아요. 첫 시즌은 이번 시즌 말고 올 시즌 말고 작년 시즌인데 좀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어요. 이정후 선수 영입한 의견이 좀 엇갈렸습니다. 이렇게 스타인가? 사실 몰랐어요. 인지도 좀 없었던 선수죠. 한국에서 뛰었으니까. 아빠 레전드 이종범의 아들인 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좀 안타깝게도 부상당해서 어깨 좀 다치면서 쉬게 됐어요. 그래서 overpay, 왜 이렇게 큰 돈 주고 이 선수 영입했냐? 좀 잘못 선택하지 않았냐? 이런 의견 많았는데 올 시즌은 상황 완전 뒤집혔습니다. 완전 달라졌습니다. 네, 스타 찾았다. 우후! 이런 아주 기분 좋은 소리 사방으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MLB 요즘 이정후 관련된 영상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처음에는 정후리, I don't know 정후리, who is 정후리? 이렇게 언어 유희, 뭐 말장난, 이름 갖고 실례 뭐 한 것 같은데 몰랐으니까. 와우. 아마 그 터닝 포인트 양키 스타디움 가서 연타석에서 홈런 친 게 이거 대박 터닝 포인트였죠. I'm back, baby. 그렇게 진출하자마자 헬멧도 안 맞고 미지근하게 뛰다가 부상당하고 쉬었다가 남의 집에서 홈런 두 번 연속으로 치는 게 정말 이거는 역사적으로 야구 통틀어서 정말 힘든 일이에요. 심지어 양키 팬들도 와우, 이정후 훌리건 나 팬 할래 이런 사람들은 많았어요. 한인들도 그렇고 한인들 말고도 일반 야구 선수들 다 인정하는 대박 터닝 포인트. I'm back, baby. Oh yeah. Who is the Korean guy on the Giants? 네, 갑자기 많은 사람들 물어보기 시작했죠. Two home runs in a row in Yankee Stadium. 그 다음에 뭐 hooligans 만들었죠. 팬덤 hooligans. 이거는 정말 재밌어요. 네, 오라클 스테디움에서 훌리건이라고 뭐 축구 광팬들 hooligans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정후 광팬들 정후리니까 후리, 훌리건, 훌리건 언어 유희예요. 이 팬들 만든 사람도 자칭 I'm a word nerd, 언어 유희의 너드이라고 스스로 자칭하고요. 딱 51명, 51명 제한되어 있습니다. 여기 훌리건 멤버들 인원수 제한되어 있는 이유가 이 등번호가 바로 JH Lee number 51! 훌리건 우리 그 지금 이번에 샌프란 가는데 한국에서 하는데 혹시 훌리건 가입 가능하냐? 아직까지 답장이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야구 모른다, 뭐 야구 안다, 크리스 왜 이렇게 무식한 소리 하냐? 크리스 이런 점도 있고 저런 점도 있고 혹시 알려줄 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제가 그 댓글 다 읽거든요. 댓글 다 읽고 제가 정말 참고하게 가슴 깊이 새기고 참고하고 이런 멘탈이 최근 몇 년간 좀 강해졌어요. 유부남살이 좀 오래서 그런가? 와이프 덕에 많이 봅니다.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크리스 이슈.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너무 제가 밑도 끝도 없이 좀 길게 찍었으니까 편집자님한테 좀 혼날 것 같아요. 다음에 확 줄이고 엑기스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Go 정후리! 우리 동생! 오케이, 끝낼게요. 뭐 좀 공부해야지. 배터리가 남았나?
크리스 이슈.
안녕하십니까. 미국 현장 특파원 크리스입니다. 네, 지금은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구장 오라클 파크 지금 타격 연습하고 있는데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잘하고 있어요. 우리 그 정훈리도 계시고요. 미스터 리 제가 방금 사인 받았어요. 네. 아, 이거 자랑해야죠. 가슴 사인 정후리. 아, 후리 동생, 형 동생 하게 됐어요. 뭐 아직 공식 confirm 안 받았지만 야구 잘하는 사람은 형이다. 그래도 네, 미안합니다. 네, 설레발 쳤어요. 아, 그래 대박이다. 여기 내부적으로 오라클 파크 처음 보는데 너무 신기하고 설레고 이따 경기하는데 아, 기대됩니다. Go Giants, Go 정울리, I love you guys. 이슈픽 특파원 크리스였습니다. 빰빰. 정울리 is up to bat. 오! 오! 안타! 오! 정울리! 안타! 안타! 날려버려라! 키움 히어로즈 정훈리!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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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버려라! 키움 히어로즈 이정후!
My 후리 동생!
우리 동생 최고!
My 후리 동생 이정후!
따봉!
안타, 이정후가 안타를 쳤습니다.
Good job, man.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안타를 쳤어요. Yes. 야, 저기 지금 다른 데에 우리 정우, 우리 정보원, 우리 정우 어머니도 우리
크리스 이슈.